옛날 아기 돼지 삼형제가 살았어요. 형제들은 각자 성격에 맞는 집을 짓기로 했죠. 첫째 돼지는 성격이 급해서 짚으로 집을 짓기 시작했어요. 후딱 짓고 놀러 가야지. 둘째 돼지는 조금 신중해서 나무로 집을 지었죠. 튼튼하게 지어야 늑대가 못 들어오지. 막내 돼지는 꼼꼼하게 벽돌로 집을 지었어요. 시간이 걸려도 튼튼한 집이 최고야. 어느 날 무시무시한 늑대가 나타났어요. 늑대는 짚으로 된 첫째 돼지 집을 훅 불어 날려버렸죠. 첫째는 허둥지둥 나무집으로 도망갔지만 늑대는 나무집도 훅훅 불어 무너뜨렸어요. 늑대는 계속해서 쫓아왔죠. 결국 늑대는 튼튼한 벽돌집까지 쫓아왔어요. 하지만 막내 돼지 집은 튼튼해서 늑대가 아무리 훅훅훅 불어도 끄떡없었대요. 늑대는 지쳐서 결국 포기하고 도망갔답니다. 꼼꼼하게 계획하고 노력하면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어요. 우리도 막내 돼지처럼 튼튼한 마음과 노력을 통해 멋진 일들을 해낼 수 있을 거예요.